뭐 십 년 정도의 세월이 흐르고 나서 지금은 둘 다 문제였다. 수요도 문제였고 공급도 문제였다. 수요에도 대책이 필요하고 공급에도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뭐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또 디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아 이렇게 위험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기대를 인플레이션 기대로 바꿔야 된다. 내년에는 물가가 오를 것이다 하는 기대로 바꿔야 된다는 주장이 힘을 얻게 됐고요. 이런 주장을 한 대표적인 경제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적이 있는 폴 크루그만이라는 미국의 경제학자인데요. 이 경제학자가 세계 최초로 양적 완화라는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정책금리는 영 퍼센트대를 여전히 유지를 하고요. 본원 통화라는 것을 무제한으로 증가를 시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무제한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뉘앙스로 본원 통화라는 것을 증가를 시키는데, 이 부분이 약간 어렵지만 뒤에 아베노믹스에서도 나오니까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시중은행들은 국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 다른 채권들도 시중은행들은 가지고 있죠. 이 시중은행은 또 중앙은행에, 예를 들어서 한국 같으면은 한국의 국민은행이다. 국민은행은 한국은행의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은행의 계좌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국민은행은 한국은행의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이 한국은행에 가지고 있는 그 계좌를 일본에서는 당좌예금, 중앙은행 당좌예금이라고 하는데, 이 당좌예금에 있는 돈을 인출해서 이걸 가지고 소비자와 기업에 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좌예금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대출할 수 있는 여력이 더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일본은행은 시중은행이 가지고 있는 국채를 마구마구 사들이는 것입니다. 대신에 그 대가로 시중은행의 당좌예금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중은행은 당좌예금이 자꾸 늘어나니까 그 당좌예금을 그대로 두면은 이익이 될 게 없죠. 그러니까 그 당좌예금을 인출해서 이제 기업과 가계에 대출을 주는 것입니다. 기업과 가계에 대출을 주는 순간 돈이 우리 경제에 늘어나게 됩니다. 시중은행 입장에서는 중앙은행의 당좌예금을 잔뜩 가지고 있으니까 이 당좌예금에서 기업과 가계에 대출을 해줌으로써 거기에서 대출 이자를 받아서 수익을 내려고 하죠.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대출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것이 양적 완화의 하나의 목표고요. 또 하나는 이런 식으로 끝없이 이 시중은행의 당좌예금을 늘려서 대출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우리 경제에 돈이 더 많이 풀리도록 하겠다. 이런 메시지를 주면은 그럼 사람들은 아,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겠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뀔 때까지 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겠네 이렇게 될 때까지 계속 이걸 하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시중은행에 국채를 사가지고 시중은행의 당좌예금을 늘려주고 이 당좌예금에서 대출이 계속해서 발생하도록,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사람들의 기대조차 디플레이션에서 인플레이션으로 바꾸도, 바뀌도록 이렇게 하라는 것이 양적 완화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인데, 이런 양적 완화를 세계 최초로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양적 완화가 이천일 년에 시작됐는데 이 양적 완화와 동시에 일본에서 수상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유명한 고이즈미 수상인데요. 고이즈미는 원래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본의 교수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갔을 때 이 고이즈미는 차기 수상으로 그렇게 주목을 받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이 개혁 없이 성장 없다라는 슬로건, 성역 없는 개혁을 내세우면서 일본 사회는 변해야 된다, 일본 경제는 개혁이 필요하다, 이 상태로는 안 된다 하는 선거운동을 펼쳤는데 이게 굉장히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어느 날부터 제가 티비를 보는데 별로 그렇게 유명하지 않던 고이즈미라는 사람이 계속 티비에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민당 내에서도 오랜 저성장 때문에 인기가 없으니까 아, 이렇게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사람을 우리가 총재로 세워야 그래야 선거에서 이겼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총재 선거에서 일 등 후보가 아니었던 고이즈미가 결국에 총재가 되고 또 자민당이 선거에서 이겨서 제일 당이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천일 년에 고이즈미가 수상이 됩니다. 그리고 고이즈미가 내세운 그 개혁이라는 것들이 하나씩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일본이 국채가 너무 많이 발행이 됐다. 정부 부채가 너무 그 많다. 정부 부채의 지디피에 대한 비율이 너무 높다 해가지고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일 년에 발행하는 국채의 양을 삼십조 엔 아래로 유지하겠다 하는 것을 공약을 내걸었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기업이 도산하면서 부실 채권이 굉장히 많이 쌓였는데 이걸 처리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좀비 기업들을 계속 연명을 하게 했습니다. 이 고이즈미가 좀비 기업은 어쩔 수 없다, 망하게 내버려 둬야 된다. 그리고 부실 채권은 처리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 부실 채권 처리를 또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또 기업의 효율성을 위해서 공기업을 민영화하겠다. 우체국들을 포함한 그 일본의 우정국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이 적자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고이즈미는 너무 비효율적이다. 정부 세금으로 계속 메꿔주니까 적자가 계속 발생한다. 민영화하겠다 주장을 했고요. 또 미국식 효율성을 도입하겠다. 일본은 기업이 어려운데도 잘 해고를 못하고 또 기업이 좀 더 슬림화돼야 되는 그런 상태에서도 잘 그렇게는 못한다. 기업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체질을 개선해야 된다. 그것을 서포트하겠다. 그것을 유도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고 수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일본 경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이천일 년 고이즈미가 수상이 됐는데 이천일 년, 이천이 년은 세계 경제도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가 또 아이티 버블이 꺼지던 시기이기도 했고요. 또 고이즈미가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국채 발행을 삼십조 엔 이하로 유지를 하겠다라고 재정 지출을 좀 억제를 하겠다고 했는데 경제가 안 좋은데 재정 지출까지 억제가 되니까 경제가 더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는 지디피의 증가율이 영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요. 이천이 년에는 제로가 됐습니다. 그야말로 제로 성장이죠. 그러니까 고이즈미의 개혁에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던 일본인들을 실망을 많이 해서 취임 초에 팔십 퍼센트나 되던 지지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반토막이 나는, 어, 그런 것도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국채 발행을 삼십조 엔 밑으로 유지하겠다 하는 공약은 우선 포기를 했고요. 그런데 부실채권 처리는 꾸준히 밀고 나가서 팔 퍼센트가 넘는 부실채권 비율을 이 퍼센트대로 낮추는 것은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부터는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은 양적 완화의 효과를 들 수가 있는데요. 양적 완화라는 것이 통화량을 계속해서 공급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엔화가 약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엔화 환율이 절하가 되는 것이죠. 엔화의 가치가 외환시장에서 싸졌습니다. 그러면은 일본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증가합니다. 왜냐하면은 말씀드렸듯이 플라자 합의 이후 일본 기업들은 굉장히 많이 해외 진출을 했습니다. 해외에서 생산하고 해외에서 판매하는 전략을 추구를 했습니다. 해외에서 일 달러를 벌었는데 이 일 달러가 일본에 올 때 환율이 백 엔이면은 백 엔이 오지만은 환율이 백삼십 엔이면은 백삼십 엔이 옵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일 달러를 벌었는데 이건 똑같죠. 이건 똑같은데 예전에는 백 엔이 오는데 이제는 백삼십 엔이 오는 거예요. 그럼 영업이익이 늘어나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기업의 실적이 회복이 됐고요. 또 전 세계 경제가 그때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한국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 그때 한국도 경제 성장률이 웬만큼 나왔었고요. 특히 미국을 보면은 그때 버블이 형성되던 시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굉장히 좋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수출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미국 시장에서 많이 팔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기업의 실적이 회복이 되고 기업의 실적이 회복이 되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채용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실업률도 굉장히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부실 채권이 처리가 됐으니까 금융도 정상화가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니까 돈이 좀 더 활기차게 돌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실질 지디피 증가를 보시면은 이천일 년, 이천이 년에는 굉장히 안 좋았지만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까지 그때는 일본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경제 성장률을 보입니다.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이 퍼센트, 뭐 일 점 오 퍼센트 하면은 어, 이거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생각하지만은 일본은 말씀드렸듯이 잃어버린 십 년 동안 영 점 오 퍼센트였어요. 영 점 오 퍼센트였다가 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더구나 지금 생산 가능 연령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경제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인들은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때는 일본 사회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에 글로벌 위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또 일본 경제는 다시 타격을 받는데요. 그 전에 고이즈미 개혁의 그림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이즈미 개혁으로 일본 경제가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은 고이즈미가 미국식 효율성을 도입해야 된다. 이제 기업들도 잘라낼 부분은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그래서 일본에서 정규직 일자리가 줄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정규직 노동자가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삼천팔백만 명 정도였는데요. 이천구 년에는 삼천사백만 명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백만 명 정도의 정규직 일자리가, 정규직 노동자가 사라진 것입니다. 반면에 비정규직은 계속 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였고요. 구십구 년부터 이천구 년 한참 고이즈미 개혁이 휩쓸고 지나간 그 뒤에는 삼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비정규직의 비율이 늘어났습니다. 이게 일본 사회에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글로벌 금융위기 시기로 가보겠습니다. 자, 글로벌 금융위기에는 전 세계가 물건을 살 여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수출도 당연히 타격을 입겠지만 해외에서 생산해서 해외에서 판매하는 일본 기업도 타격을 받게 되죠. 거기에다가 일본은 이천육 년에 양적 완화를 멈췄는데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되니까 미국, 영국, 유로에서 일본의 양적 완화를 카피해서 더 강력한 양적 완화를 펼쳤습니다. 일본은 더 이상 양적 완화를 안 하고 있는데 다른 주요 통화는 양적 완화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통화만 가치가 엄청 올라가 버린 것입니다. 일본 엔화가 굉장히 절상이 된 것이죠. 일본 통화가 비싸지니까 일본 물건도 비싸졌고요. 이것이 일본 수출 기업에 타격을 줍니다. 경제도 안 좋고 그런데 엔화마저 비싸고 그래서 이중으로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영업 적자라는 걸 모르던 도요타가 이천팔 년에 영업 적자를 보게 됩니다. 그 뒤에 이천십 년에 경제가 조금 회복되는가 했는데 이천십일 년에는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 일부 생산시설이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일본의 공급망이 훼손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그 피해를 입은 지역에서는 뭐 수요 여력이 없겠죠. 일본 정부는 피해 복구를 위해서 재정을 또 지출해야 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일본이 국채 비중이 높은데 국채를 많이 발행했는데 더 많은 국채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경제는 이중, 삼중으로 타격을 받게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나요? 기업 실적이 안 좋으니까 고이즈미 시기를 거치면서 한참 높던 실업률이 떨어졌는데 이 실업률이 이천팔 년, 구 년부터 다시 올라가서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그때는 청년 실업도 굉장히 올라갔고요. 전체적인 실업률이 많이 올라갔습니다.